안녕하세요. 4년생쯤 되는 철쭉이 올 초여름에 순치기를 하고 도장지까지 이렇게 많이 밀고 나왔네요. 예, 꽃눈도 서서히 여물어지고 있고요. 도장지를 없애고 모양을 한번 내주면 내년 봄에 예쁜 모양의 철쭉꽃을 보실 수 있겠네요. 예, 도장지를 없애보면 이렇게 복스러운 모양이 나오네요. 도장지를 없애고 나니까 이렇게 복스럽게 깔끔하게 예쁜 모양이 생겼네요. 꽃눈도 서서히 잡혀가는데 가을에 인산가리 성분이 좀 많이 들어있는, 질소양은 좀 적고 인산가리가 좀 많이 들어있는, 성분으로 보면은 뭐 질소가 5에서 7, 인산가리가 한 20 이상 이렇게 들어있는 그러한 영양제가 있어요. 그것을 가을에 좀 늦가을쯤에 한번 흙에다가도 주고 잎에다가도 뿌려주고, 그러니까 엽면 시비도 하고 관주식으로 화분 안에도 이제 넣어주죠. 그렇게 되면은 꽃눈이 더 튼실하게 생기고, 여기서 하나 팁을 더 드리자면 내년 봄에 철쭉 잎이 싹이 막 돋아날 즈음에, 싹이 돋아날 즈음에 인산가리질이 많이 들어있는 영양제를 일주일 건너서 한두 번, 두 번까지 이렇게 관주나 엽면 시비를 해주면 꽃눈이 잘 달리고 튼실한 꽃을 볼 수 있는, 그렇게 되는 철쭉을 보실 수가 있겠네요. 예, 오늘은 도장지 없애고 내년에 볼 철쭉꽃을 좀 더 예쁘고 토실토실하게 모양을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한번 봤습니다. 네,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